곧 출발합니다. 1등급 2000m 장거리 경주로 펼쳐지는 서울의 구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안쪽에서 2번 클리어검, 바깥쪽에서는 4번 흥행질주가 치고 나오면서 박으룬 기수 4번 흥행질주 먼저 선두권 도약해 나섰습니다. 바깥쪽 치고 나오는 6번 청담도끼, 안쪽에 4번 흥행질주를 넘어서서 먼저 선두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청담도끼가 선행에 나서면서 먼저 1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2위는 4번 흥행질주, 3위는 바깥쪽 5번 청담제왕, 4위는 2번 클리어검, 5위에 1번 릴페트론이 뒤쫓습니다. 바깥쪽으로 11번 짱콩도 선권 가담에 나오면서 바깥쪽 5위까지 올라서 있고 1번 릴페트론은 안쪽에서 7, 8위권으로 쳐졌습니다. 가장 뒤쪽에 8번 장산 카우보이와 9번 우리가 뒤쫓으면서 이제 2코너를 선해 뒷직선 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아직 남은 거리가 많습니다. 6번 청담도끼가 이제 뒷직선 주로 2, 3마신 앞선 상황으로 먼저 이끌면서 계속해서 경주 전개되고 있습니다. 2위권 3마리, 4번 흥행질주와 5번 청담제왕, 바깥쪽 11번 짱콩 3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고 뒤쪽으로 1번 릴페트론이 어느새 다시 5위까지 진출했습니다. 3번 샴로커가 6위, 10번 울트라로켓이 7위, 하위권에 2번 클리어검과 7번 원더프리블, 여전히 하위권에는 8번 장산 카우보이와 9번 우리가 뒤쫓으면서 이제 청담도끼는 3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이마신 우세를 지켜가고 있는 청담도끼 임기원 기수와 함께 계속해서 이마신차 우세, 2위권 싸움에서 5번 청담제왕과 안쪽에 4번 흥행질주, 바깥쪽 11번 짱콩 여전히 3마리의 2위권 접전. 이제 1번 릴페트론이 5위권에 계속해서 따라가면서 4코너를 돌아나가고 있습니다. 직선주로 접어들면서 아직까지는 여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6번 청담도끼, 이제 바깥쪽에서 속속 격차를 좁혀나오기 시작하는 11번 짱콩과 4번 흥행질주, 안쪽에는 1번 릴페트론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격차가 좁혀지고 있습니다. 6번 청담도끼를 좁혀나오는 바깥쪽 11번 짱콩 장추열 기수입니다. 과연 300승에 성공할 수 있을지. 장추열 기수 11번 짱콩과 함께 선두자리 뺏어내고 안쪽에서 2위권 어렵게 버텨내고 있는 6번 청담도끼를 위협해 나오는 바깥쪽에 3번 샴로커, 8번 3번 샴로커가 바깥쪽 2위권 진출하면서 11번 3번 그 뒤에 4번 흥행질주, 11번 3번 4번 6번 11번 짱콩이 장추열 기수 300승의 주인공으로 이번 1등급 2000m 경주 구경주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선두를 지켰던 청담도끼 직선주로 결국 선두권 내주면서 4위.